랑쯔 조심하세요. DK에서 랑쯔는 저보다는 사또예요. 애가. 뭔 말인지 알죠? 동일이는 전데 랑쯔는 저보다는 사또야. 어느 정도 이제 좀 선을 좀 그으려고. <laughs> 확실히 전데 랑쯔 은인이 사또라. 예, 사또예요, 사또. 예. 저는 이번에 DK 하면서 느낀 게 원래 사또는 자기를 좀 높게 평가하더라고. 그 정도 아닌데 내가 그냥 내 밑에 있을 때나 빛이 나는 거지. 그냥 족밥이에요, 저한테 걸리면. 원래 그랬어요. 그냥 뭐 큰손 영입하고 추잡 싸도 그냥 안 돼요.
다 살만하다고 다른 방송하는 새끼들은! 씨발 나만 진짜 힘들다고 개새끼들아. 진짜 나는 찐이라고.
그냥 이참에 한번 자기 수준 한번 다시 느끼길 바래요, 전. 맞잖아요. 네가 찐이면 어쩔 건데. 나는 찐이 아니거든요. 그 로드나인에서 역전한 게 자기 때문이라고 진짜 착각을 하고 있더라고요. 걔는 진짜 착각이 심한 아이잖아요. 형들도 알다시피. 자기의 역할이 엄청났다고 생각을 해요. 그 자리에 수삼이가 있었어도 였어요.
네, 형님 그늘이 제일 안전하긴 하거든요, 진짜로.
<laughs> 그냥 그걸 보여주는 거야. 이번에 그냥 아는 거지. 수삼이 보고 뻐기가 하는데 수삼이 존나 맛있어. 예.
<laughs>